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이 장은 세 가지의 특징을 얘기하죠. 첫 번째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이 절에 보면 홀연히, 갑자기, 하늘로부터, 하늘에서부터. 그 다음에 어떻게 써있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는 곳 혹은 임하는 곳의 특징은 소리가 있었다는 거죠. 소리가 있었다. 어떤 소리라고 그랬죠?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 근데 그 바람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급하고 하나는 강했다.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교회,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는 곳에는 어떤 역사가 있는가 하면 바람과 같은 소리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바람이라고 표현했을까? 이것은 일종의 은유적인 표현이죠. 바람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바람 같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영을 설명하기 위해서 인간이 갖고 있는 이미지나 혹은 어떤 개념, 생각들을 가지고 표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이지 그리스도의 영이 바람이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바람 같다라는 표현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합니다. 바람을 가지고 니고데모에도 설명을 하시고 어, 몇 군데 바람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 바람의 특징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어디선가 시작되는 곳이 있다. 이렇게 잠언도 욥기도 전도서도 표현합니다. 바람은 어디선가 시작이 돼서 불어오는데 어디로 갈지는 모르는 특징이 있다. 그러니까 바람은 불어오고 지나가지만 바람이 가는 곳은 알지 못한다. 이런 생각을 어, 고대로부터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바람은 존재한다. 그런데 보이지는 않는다. 분명히 존재하는데 바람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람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람이 지나갈 때 알 수 있다는 거죠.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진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 그 제가 한번 인용했던 제주도에 있는 김영갑 갤러리에 있는 어, 김영갑 씨가 즐겨 찍던 제주의 바람입니다. 저기 바람이 있나요? 바람이 사진으로 찍히나요? 사진으로 찍히지는 않죠. 근데 바람이 불면 뭘 통해서 알 수 있죠? 나무가 흔들리는 걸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바람에 거세게 흔들리는 나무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때때로 성경은 바람을 무엇에 비유했는가 하면 나무를 흔들게 하고 집을 날아가게 하고 도시를 물에 잠기게 하는, 물을 끌고 와서 물에 잠기게 하는 일종의 능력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힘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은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고 어디로부터 시작돼서 가는지 알 수 없지만 뭐가 있어요? 힘이 있다는 거죠. 하늘의 힘, 하늘에 속한 힘, 하나님에 속한 힘, 즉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임한 곳에는 반드시 뭐가 나타나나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가 유지되고 있는 건물, 공간은 다르고 교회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의 각자의 면면은 다르지만 교회 공동체로 모여 있을 때는 반드시 그 공동체에 무엇의 흔적이 있어야 되나요? 능력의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중요한 것입니다. 구약의 가장 중요한 고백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생명이 있죠. 생명을 유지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힘이 있어야 합니다. 힘이 없이 생명이 유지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의 심장이 강력하게 펌핑하기 때문에, 펌프질을 하기 때문에, 펌프 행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온 몸에 곳곳에 피가 돌아서 우리가 살아있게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에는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교회 가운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람처럼 만질 수 없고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있는 공동체로 우리가 세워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성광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 늘 활동하고 있는, 살아있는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들 교회를 위해서 오늘 기도의 제목을 제가 첫 번째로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영을 보내신 오순절, 우리가 강림의 사건 이렇게 부르는데, 그리스도의 영이 모이는 교회 공동체는 첫 번째는 바람과 같은 소리가 임했는데, 이 바람과 같은 소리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혹은 살아있는 활동하고 있는 공동체가 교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죠. 말하자면 사람들은 교회를 통해 뭘 체험하게 되냐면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제 교회가 여러 가지로 사회적으로는 어려움을 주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기보다 사람의 욕심을 볼 때, 그때 교회가 가십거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면 사람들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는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있는 교회 되게 하소서 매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여러분 개인 개인의 삶을 통해서도 드러나고, 우리의 사역을 통해서도 드러나고, 우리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은 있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어떤 위대한 일을 해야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다, 이런 착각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이 어두운 세상에서, 이 약한 세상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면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만으로 충분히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위대한 일을 하려고, 무슨 눈에 띄는 일을 하려고 우리가 움직이는 것, 이것으로 우리가 능력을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아가는 것, 이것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 아주 위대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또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면 어떤 일종의 현상이 일어나나요? 삼 절에 보면 어떻게 시작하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상징은 불이죠. 근데 명확하게 불이 아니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여러분이 모닥불 같은 살아있는 불이 타오르는 모습을 보면 불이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죠. 불이 조그맣게 갈라져 있는데 그 모습을 혀와 같다, 이렇게 표현한 걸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예술적인 표현이죠.
그리스도의 영이 임했을 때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들에게 보이고 각 사람 위에 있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말하자면 교회 공동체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은 집단적으로 이 강단 위에 이렇게 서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교회 공동체, 그 모임 안에 있는 모든 성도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일종의 현상이기도 하고 선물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흔한 자연현상 가운데 하나는 바람이고 하나는 불을 이제 은유로 사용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인데, 불은 특별히 유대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데 쓰였죠. 어디에 쓰였는가 하면 제사 행위에 쓰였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냥 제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했죠? 불로 태워서 제물을 받지요. 그래서 우리가 번제라고 부르죠. 태운다는 건 뭘 의미하나요? 태운다는 것은 그 앞에 있는 제물들이 하나하나 태워져서 완전히 재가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지만 하나님께서는 있는 모습 그대로 서 있는 저희들을 성령의 말하자면 불길로, 하나님의 불로 태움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는 새로운 존재로 우리를 변화시키신다는 거죠. 구약에 있는 제사를 통해서 드려지는 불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저는 변화라고 규정합니다. 태워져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 이전까지는 옛 모습 그대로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통해서 태워지게 되면 새로운 존재로 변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사의 특징은 죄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물을 태워 보냄으로 인해서 죄 없는 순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다시 태어나는, 새로워지는 계기가 됐다는 거죠. 새로워지는 것은 결국은 영적인 변화입니다. 말하자면 교회는 영적인 변화를 체험하는 공동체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세상에서 살다가 교회 안으로 부르심을 받아서 들어오면 어, 계기는 다르지만, 말하자면 변화를 받는 타이밍은 다르지만, 그 다음에 변화를 받는 어, 일종의 기간도 타이밍과 더불어서 일종의 우리가 duration이라고 불리우는 어, 시간, 소요되는 시간도 다르지만, 교회 안에 오면 누구나 불로 태워져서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처럼 새로운 존재로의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이 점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가 예전의 사람으로부터 지금의 사람 그리고 미래의 사람으로 변화를 경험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온전한 교회의 모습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신앙은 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가지 변화를 얘기하죠. 하나는 우리가 좋은 영적인 영양소들을 먹고 자라나는 것입니다. 자라나는 것을 우리가 한자어로 성장이라고 부르는데, 이 성장이란 말은 좀 외적인 부분에 있기 때문에 저는 자라남이라고 그냥 쓰시면 좋겠어요. 나무가 자라나는 것처럼 자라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보이지 않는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의지들은 깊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표현할 때 하나님의 규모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바람도 그렇고 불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은사, 밖으로 보여지는 어떤 능력의 표현으로 이해하는 수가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만질 수 없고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살아계셔서 역사, 즉 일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대한 것입니다. 이 살아있음, 일하고 계심, 역사하심을 우리가 분명하게 증언하고 체험할 수 있다면 이것은 큰 신앙입니다. 성숙한 신앙이고 자라난 신앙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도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그리스도의 영의 영향력 가운데 있으면 이것을 우리가 성령의 역사라고 부릅니다. 분명한 변화가 있습니다. 어제 여러분과 오늘 여러분이 다르시죠? 그 변화를 스스로 점검할 수 있어야 하고 스스로 끄집어낼 수 있어야 하고 그 변화를 스스로 기록할 수 있어야, 묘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제목으로 제가 오늘 아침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기로 원하는 것은 성광교회가 그리스도의 영의 불로 태워져서 진짜 변화를 체험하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어떤 분들이 와 있든지, 신앙생활을 오래 잘하시던 분이든지 처음 시작하시던 분이든지 대충 하시던 분이든지 저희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아주 분명한 변화를 체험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런 분명한 주님의 역사, 그리스도의 영에 살아있는 역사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순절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 부분은 자연과는 다른 것이고 아주 사도행전에 나타난, 즉 교회의 역사 가운데 있는 특별한 변화를 체험하죠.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주 분명하게 얘기하죠. 이 부분이 개역에는 다른 언어들로 하는 부분을 방언이라고 한자어로 썼습니다. 방언은 어떤 뜻인가 하면 다른 언어입니다. 말하자면 한국어를 쓴 우리들에게는 영어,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이것들이 다른 언어입니다. 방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잘 알아들을 수 없는 어떤 이상한 언어나 하늘의 언어가 아니고 다른 언어입니다. Another language입니다. 수많은 외국어들이 있죠. 방언은 외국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점을 분명히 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하나님 방언을 왜 주셨을까요? 그리스도의 영이 모이는 이 위대한 순간, 교회의 탄생의 순간에 다른 말을 할 수 없었던 그 당시에 아람어나 헬라어 정도 어, 서민들의 헬라어를 할 수 있었던 사람들에게 왜 방언을 주셨을까요? 십일 절에 보시면 방언을 주신 이유가 분명히 드러나죠. 그레데인들과 아라비아인들이라 하는 것은 여기에 모인 사람들의 다양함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읽어보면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말하자면 방언이 처음 교회 탄생 가운데 임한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을 그 나라 혹은 그 지역의 사람들의 말로 전해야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큰 일을 전하는 도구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느 지역에 갔는데 그 지역에 사람들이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통역이 있다면 대부분 방언은 잘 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해야 되는데 그때 아무도 통역할 수 없다면, 소통해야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방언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언의 쓰임새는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아주 관용어로 얘기한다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방언의 쓰임새는 우리가 증인되는 데 있는데, 복음을 전하는 데 있는데, 증인 공동체는 요한복음이 갖고 있는 교회에 대한 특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언어를 주신 것은 다른 언어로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심이라는 거죠. 이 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방언은 내가 알 수 없는 이상한 언어로 이야기하는 것에서 그치기에는 아쉬운 은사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실 엄밀한 의미에서 얘기하면 교회 공동체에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방언이 교회 공동체에 유익하려면 그 방언을 통해 내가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 방언을 알아듣는 사람이 그리스도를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방언의 효용성입니다. 허공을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이상한 언어들은 사도행전이 증언하는 방언은 아닙니다.
이 점을 우리가 명확하게 규정해야 교회 공동체가 어떤 특별한 종교적인 특징에 따라서 좌우되는 그런 모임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굉장히 어, 유능한 재능이 있어서 특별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 한 사람에 의해서 좌우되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보편적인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캐톨릭이란 말을 쓰는데 캐톨릭이라는 어, 단어의 원래의 뜻은 보편적인 교회입니다. 증언하는 것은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도의 제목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은 다른 언어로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 공동체가 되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때 다른 언어라는 것은 실제로 외국어일 수도 있고 우리가 서 있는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고백하고 간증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방언은 증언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예수의 이름으로 증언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